다음은 구리와 관련된 두 가지 반응, 가나의 화학 반응식입니다. 자, 일단 가를 보시겠습니다. 자, 가는 구리를 자, 두 개의 질산은 용액과 이렇게 반응시킵니다. 그러면 질산구리가 만들어지고요. 자, 두 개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은이 석출됩니다. 이 반응 쉽죠? 그냥 그대로 여기다가 2 써주고 여기다가 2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나 반응식입니다. 자, 구리가 있습니다. 구리가 있는데 질산과 반응했습니다. 반응하니까 질산구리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일산화질소가 만들어지고 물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산화환원 반응식으로 한번 굽어 볼게요. 구리가 0이었는데 플러스 2가 되었으니까, 아, 구리가 산화되었구나. 그럼 구리가 질산구리가 이렇게 된 겁니다. NO3의 2. 그죠? 네. 자, 그래서 맞춰주기 위해서, 좌우를 맞춰주기 위해서 다시, 자, 구리가 질산구리로 Cu의 NO3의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질산이온을 두 개를 이렇게 적어주겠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개수가 맞죠? 근데 좌변은 마이너스 2인데 우변은 0이니까 전자 두 개를 잃은 거죠. 이렇게. 그럼 환원을 맞춰 볼까요? 자, 환원은 HNO3입니다. 그죠? HNO3에서 NO가 되고 H2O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네. 자, 질소는 한 개, 한 개 맞습니다. 근데 산소가 3개죠. 산소가 3개니까 여기다가 2를 써보겠습니다. 수소가 4개인데 좌변은 수소가 1개입니다. 그래서 수소를 맞춰주기 위해서 좌변에 3개의 수소 이온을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죠? 네. 좌변은 총 토탈 합이 플러스 3인데 플러스 1이 3개 있으니까 플러스 3이죠. 근데 우변은 0이거든요. 중성이니까. 아, 전자 3개를 얻은 겁니다. 자, 그러면 잃은 전자 개수하고 얻은 전자 개수와 잃은 전자 개수가 같아야겠죠. 그래서 산화에는 3을 곱해주고 환원에는 2를 곱해주겠습니다. 두 식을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 3Cu 플러스 하니까 6NO3 마이너스가 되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HNO3가 되고요. 2, 그 다음에 플러스 6H 플러스가 됩니다. 그 다음에 3 CU의 NO3의 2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2NO가 되고요. 4H2O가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근데 보시면 NO3 마이너스하고 H 플러스가 있습니다. 합치겠습니다. 3CU에 8HNO3가 되겠죠. 그러면 3CU NO3에 2가 되고 그 다음에 2NO가 되고 플러스 4H2O가 이렇게 됩니다. 요게 산화환원 반응식이 완결된 거죠. 그죠? 자, 가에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5이다. 자, A는 가에서 A는 2가 되고요. B는 1이 되고요. C는 2가 됩니다. 맞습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5가 되겠습니다. 자, 나에서 D 플러스 E가 되겠습니다. 자, 나에서 D는 이게 지금 3이고요. E는 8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F는 3이 되고요. G는 2가 되고 H는 4가 됩니다. 그래서 D 플러스 E는 11이죠. FGH는 3 더하기 2 더하기 하니까 이건 9가 되겠네요. 맞네요. 자, 나에서 구리 1몰이 반응하면 그 다음에 NO가 1몰이 생긴다. 반응하는 구리 대 생성되는 NO는 몇 대 몇입니까? 3대 2로 반응한다. 그죠? 그래서 구리가 1몰이 반응하면 NO는 당연히 몇 몰이 생깁니까? 3대 1 보니까 3분의 2몰 생기겠죠. 틀렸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답이 되겠습니다.